두 상수 AB에 대해서 다음에 극한값이 14일 때 A와 B를 구해보자. 그러면 자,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도 0으로 가겠죠. 그럼 x 빼기 3이 무한수니까 사실은 이게 x 빼기 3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처리되고 그게 이쪽에 14가 나온다, 뭐 그런 뜻이에요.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, 자, 구하는 법은 그러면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에다 x에다가 3을 넣었을 때 0이 되게끔 분자에다 3을 넣으면 3, 3은 9 플러스 3a 플러스 b가 0이 된다 이거야. 그래서 b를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로 바꿔서 정리를 해주면 여기 x 빼기 3 그런 식으로 바뀝니다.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대신 여기다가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로 이렇게 바꿔주면 된다. 밑에 x 마이너스 3. 그럼 주어진 식이 이렇게 되겠죠. 그럼 a로 묶으면 a의 x 빼기 3, 그 다음에 x제곱 빼기 9잖아. x제곱 빼기 9는 x 빼기 3, x 더하기 3으로 묶여지죠. 그래서 x 빼기 3. 그 무한수 약분 되잖아. 그죠? 약분 되잖아. 그러면 주어진 식은 a 플러스 x 더하기 3이 되는데 이때 limit에다가 x에다가 3을 집어넣으면 되죠. 3을 집어넣으면 a 더하기 6이 나오죠. 요것이 14다. 그럼 여기는 8이란 얘기네. A는 8이다. A는 8이고 B는 여기다 주면 되겠죠. 8이면 마이너스 3, 8에 24 빼기 9 마이너스 33이 되네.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25. 1번이 되겠죠.